내란 관련 의심되는 사람을 왜 승진 대상자로 만들었냐. 네. 그 지적이 있었잖아요. 네, 그렇습니다. 어제 국회에서 또, 또 했나요? 어, 좀, 한, 예, 그 관련해서 좀지적이 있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, 인사제도상, 네. 당 장관이라도 승진 내정자를 마음대로 정할 수가 없잖아요. 시스템이 그렇죠 시스템이 그렇습니다. 이 지금 문제된 그중령이 육해공군 중에 어디에요? 어, 육군이에요? 육군 예. 군, 군 예. 검찰 군검찰 예. 근데 여기는 소위 인사 명부의 승진 명부 제도 비슷하게 네. 지정을 해주면 장관도 마음대로 못 빼고 만약 그걸 빼라고 시키면 직권남용이니 뭐 이게 이슈가 게이될수 있죠. 그렇습니다. 근데 나중에 문제가 그러니까, 실제로 되면 그때 제외해도 된다. 바로 어, 취소하거나 보류시킬 수가 예. 있습니다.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었다 그 말이죠. 네. 어쨌든 잘 골라내십시오. 지금이요. 그게...